제십이 일차 강원도해파랑길 종주는 제사십칠 코스 삼포 해변에서 가진항까지 중간 지점인 송지호 해수욕장에서
어디 가니? 응? 어디 가? 자유는
화이팅! 이제 세 코스 남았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사십팔 세 코스 남은 뭐해?
세 코스.
응? 너 이름 뭐니?
출발합니다.
응?
제십일 일차와 연결합니다.
북천철교네 여기가. 옛 동해 북부선 철도 요충지 고성 평화누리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번 오월 십팔 일 십구 일은 강원도 해파랑길을 완주합니다. 축하 격려해주기 위해 정선 S군,
네. 야, 반갑습니다. 두 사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야, 참
어디 거진 바다마트 왔어.
김일성 별장
평창 P군이 거진항을 방문, 풋풋한 우정의 일박 이일 추억이 되었습니다.
최초 건물은 이러고. 어, 찾아가 거기 거기서 거기서 그쪽으로 오라 그러면 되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맛있는 데를 찾아야지.
맛집을 찾아야지.
씨발 뭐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는데 씨 뭐
걷기 고수 C군 때문에 걷기 초보에서 중급자로 바뀌었습니다.
맛집을 찾아야지.
송지호 해수욕장에 고수님 차와 내 차 두 대를 파킹해 놓습니다.
강강과의 산책.
이번 주말 강원도 해파랑길을 완주 목표를 달성합니다. 친구 두 명이 축하 이문차 거진항으로 옵니다.
그쪽 걸었지, 봉포. 김포가 십팔 킬로미터, 건봉사가 십오 킬로미터, 송지호 밀리터리 체험장, 강원 심층수. 여기가 송지호. 야, 데크길 잘 만들어놨네. 야, 멋지네, 멋져, 데크길.
구경할 게 있겠지. 또 송지호, 송지호, 송지호 틀리네.
백섬은 아니야. 백도. 백도하고 백섬하고 틀려. 나도 그 같은 건 줄 알았더니 아니더라고.
영봉관, 이 영봉관은 여기고.
아, 송림길 좋다. 공현진 났습니다. 공현진 중대. 공현진리, 고성 간성, 고성 왕궁마을. 고성 왕궁마을 한번 들어가 봅니다. 공현진 해수욕장 맞습니다. 공현진 해수욕장. 금강산도 식후경 물회 전문점 제일경 반동별곡 팔백 리.
왔어요.
옛날에 왔다 갔어?
어, 여기서 저거 한번 떴거든.
어이구, 바위가 멋있네.
공연지.
야, 물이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나.
그러니까 물이 왜 이렇게 깨끗해?
아, 깨끗하네.
그렇지 않아요? 더 깨끗하다.
어.
스무 개 바위. 삼속도. 스테이 가진. 저 도리의 소나무 봐. 야, 멋있다. 가진항. 가진항 햇센터에 왔습니다. 가진 노천길. 가진항. 저기 찍는 데가 저기 있구나.
아니, 아니 몇 코스 있어? 총 오십일?
오십까지 있어.
아, 그러면은 어우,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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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치워.
뛰어, 뛰어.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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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예.
상어 다이빙 리조트. 가진항입니다. <laughs> 그물 손질 하시느라고. 아휴, 고기 손질하시고 그물 손질하시고 군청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진항에서 간성 향목리, 가진리, 공현진리, 속초 쪽. 그렇군요. 고성 팔경. 탱크 저지선 있다. 어,
이게 옛날 육이오 때지 요즘 뭐 이김만 필요해.
탱크 저지선. 남천교를 남천교를 건넙니다. 여기서 이 미터 가라네. 다리 밑으로 가라네.
아, 시원하다.
다리 밑으로 가네. 응.
시원해.
와, 봐라.
아, 이거 시원하네.
동물이 유래 갈대가 갈벌이라 칭하였다가 동물이라 그랬구나. 동물이 해변. 동물이 해변. 여기 삼백 년 전에 갈대가 많았었대.
왕궁면.
여긴 벌써 감자꽃이 피었습니다. 감자꽃, 감자꽃. 야, 아카시아 있는 소록길 멋집니다. 야, 아카시아 꽃 좋습니다. 해당화 피어있고 모내기는 벌써 끝났습니다. 길로 가는데 이게 해파랑길입니다.
열두, 열두 시까지 걷고, 열두 시까지 걷고 고성으로 가야지.
어?
고성군청으로.
아니, 야, 음식점 좋은 데 있으면은 꼭 고성에 갈 필요도 없어.
어. 오라 그러면 되잖아, 그지?
어, 그리고 맛있는 데를 찾아야 되는데.
맛집을 찾아야지.
괜히 씨발 뭐 저까지 씨 이까지 왔는데 씨는 뭘.
맛집을 찾아야지. 아, 여기도 또 아카시아 숲길입니다. 예. 여기 리본이 있네요. 예. 해파랑길이 일로 안내됩니다. 아유, 멋진 길입니다. 음, 길이 멋있어요. 길이 멋있는 길이에요. 아, 멋지네. 소나무 아주 엄청납니다. 음. 아, 길이 멋있어. 군사시설 보호구역인데 해파랑길이 이쪽으로 났네요.
고 청소범죄 청소범죄 군사지역 밖으로 이동하십시오.
안녕? 왜, 왜? 뭐 어쩌라고? 잘 있어? 안녕? 아, 얘 철도를 통한 어, 원산 가는 기차다, 이게.
이 원산 가는 열차야, 원산.
그지?
아, 원, 예, 예, 예.
여기 북천, 저, 저, 저 뒤에 좀 나오게.
예. 예, 예, 꼭 온다.
북천철교.
좀, 좀, 알았습니다. 빨리 갑시다.
예. 철도를 통한 인적 물적 교류가 활발했던 교통 요충지다. 야, 야. 평화, 평화누리길. 이게 옛날 철교였구나. 어, 옛날 철교, 철교인데 이렇게 만들었다, 야. 어, 북천 철교. 어, 멋있다, 멋있어. 북천 철교. 야, 북천 철교 멋있다.
어, 제진까지가 남한이고, 초구서부터 북한이구나.
여기부터가 북한이고. 아, 그래서 빨간 표시했네.
아, 제진역까지.
제진역.
거진역, 현내역, 제진역까지 남한이고, 초구, 고성, 삼일포역, 외금강역, 장전역, 남해역까지는 북한이구나.
장전역, 남해역은 취하.
야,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그러니까 여기가 고성읍이네, 그지? 고성읍, 고성읍.
어, 고성읍, 어, 어,
그 다음에 삼일포, 외금강, 장전역에서 우리가 잤거든, 옛날에.
어, 금강산 갈 때,
금강산 갔을 때. 그 장전항, 장전항에 있잖아. 저, 저기, 장전항에 그때 거기 호, 그 호텔이 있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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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무슨 호텔이지? 바다 위에 있는,
그 바다 위에, 나도 바다 위에서 잔 것 같아.
어. 거기서 잤지. 여기서 왔네. 야, 이게 문암역에서 갔지.
그럼 반암항으로 오라, 오라 그러면 되겠다.
아. 위치에서 반암해, 반암항에 가면 뭐 있겠죠?
어, 반암항에 가자. 어, 반암항은 얼마, 얼마 남았지?
지금, 아, 여기서, 여기 이제 얼마, 반암항 가자, 반암항.
얼마 안 남았지? 한 삼 킬로미터 남았다, 그지?
반암항. 이거 얼마 안 남았어.
북천철교 인증센터. 돌을 쌓아놓은 게 대한민국입니다. 아이, 멋있네요. 고성군 반암리 해수욕장. 해수욕장 오백 미터. 고성군 각자 전수교육관. 반암마을 민박요금 예고 십 원 마을. 뭐야, 등 반암지구. 반암해수욕장. 아유. 더 가야 돼, 그러면?
야, 민박은 엄청나게 많은데, 있잖아. 먹을 게 없네.
상 반암항. 아유, 멋있네. 항입니다. 많이 왔네, 많이 왔어. 아유. 또 칠호선 거진항. 문어 짬뽕 꼭 드시고 가세요. 통문어 짬뽕. 거진읍사무소까지 왔습니다. 거진읍사무소까지 왔습니다. 저기 거진읍사무소 보이죠? 거진교, 거진교. 소형해치. 거진항. 가셨고시. 거진교.
깊어서 안 되나? 뭐, 깊, 아, 별로 안 깊구만, 씨. 오, 뭐, 많이 잡혔다. 오, 야, 저 봐. 와. 와. 어머나. 이야, 뭐, 고기가 하나가 더 잡혔네. 우와. 오, 고기가 뭐, 어머나. 우와. 하나가 더 잡혔어. 이야, 저 고기 봐. 우와, 저 뭐야. 뭔데 저렇게 고기가 많이 잡혔나? 또 봐, 저거. 어우, 저기 뭔 고기야. 그렇지. 저거는 군함 같은데, 군함인데. 우리나라 군함. 거진 해변. 아이, 멋있어. 거진 십일리 해변. 고성 능선을 담다. 거진 해변 아트벤치 명태 입구. 고성 명태. 고성 명태 산업 안내소. 명태가 이제는 안 잡혀갖고 뭐, 아이, 참. 아이고야. 아이고.
와, 오늘 날씨 참 좋네, 더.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어디 갔나, 쟤?
나 어제 추워가지고 오늘도 좀 춥겠거니 했더니 아니. 모자를 갖다가 이제 맛있게 해줘야겠다 생각하고.
제가 벌써 안.
야, 몰라요.
그러니까 그 뭘 그걸 몰라.
가치관이 틀리고 살아온 세대가 틀리고.
근데 차를 갖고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통일전망대에서 또 버스 타고 가는 게 있죠.
자기 차 있으면 자기 아, 자기 차 있으면 자기 차.
자기 차 있으면 가요. 아, 조회 아무, 얼마 안 돼도, 야, 우리 넷이 이렇게, 어, 넷이.
아, 알았어. 마트 왔습니다.
거의 바다밭에서.
고맙습니다.
예, 내일 오늘은 금강산 콘도 갑니다.
야!
예, 예, 네, 금강산 콘도 갑니다.
금강산 콘도에서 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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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멀리 왔네, 멀리 왔어.
화진포 선림욕장, 김일성 별장, 이기병 별장.
아, 우산을 놓고 왔네. 아씨.
우선? 음. 화진포 성 별장이 아, 전화가 와. 화진포 이상. 아, 김일성 별장입니다. 김일성 별장.
어? 야, 김일성이 그 동생과 야 김정희가 사진 찍던 곳이래.
음, 천구백사십팔 년
여기 한번 앉아보자. <laughs> 우리도 한번 찍자. 응.
사십팔 년 팔월 김정일이 그의 동생 김경희 앉아 찍었던 거.
야, 빨리 찍어봐.
어우, 소리.
여기, 어휴.
어우, 죄송합니다. 어, 그렇구나.
김경희가 누구지?
음.
많이 봤네.
화진포.
어, 화장을.
화진포.
사진포 아름다운 경치가 여기 나와 있고, 김일성 별장으로 불리는 까닭이 뭐야? 전쟁 발발. 인테리어 이거 했나?
아니야. 이거 전, 이거 전에.
이거 전에? 이 안 했다, 다행이다. 이 인테리어 했으면 뭐 인테리어 있다고 했어야지.
슈베르트 볼가 동해안 철도 연결 착공.
이천이 년도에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연임했네.
한층 더 올라가면 전망대.
김일성의 사진자.
저쪽으로 올라갔다가 저는 여기 몇 번 와봤어요.
아, 여기가 조망 끝내준다.
음. 멋있어.
와, 저 멀리 금, 그 금강산이에요, 저 멀리 보이는.
이기붕 부통령 별장이구나. 이기붕 화진포 공단 인천 별장.